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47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온 마음 다해 봉독하기 원합니다.
제47장.
처녀딸 바벨론이여, 내려와서 티끌에 앉으라. 딸 갈대아여, 보좌가 없어졌으니 땅에 앉으라. 네가 다시는 곱고 아리따다 일컬음을 받지 못할 것임이라. 맷돌을 가지고 가루를 갈고 너울을 벗으며 치마를 걷어 다리를 드러내고 강을 건너라. 네 속살이 드러나고 네 부끄러운 것이 보일 것이라. 내가 보복하되 사람을 아끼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구원자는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니라. 딸 갈대아여 잠잠히 앉으라. 흑암으로 들어가라. 네가 다시는 여러 왕국의 여주인이라 일컬음을 받지 못하리라.
전에 내가 내 백성에게 노하여 내 기업을 욕되게 하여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거늘 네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늙은이에게 네 멍에를 심히 무겁게 메우며 말하기를 내가 영영이 여주인이 되리라 하고 이를 네 마음에 두지도 아니하며 그들의 종말도 생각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사치하고 평안히 지내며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도다. 나는 과부로 지내지도 아니하며 자녀를 잃어버리는 일도 모르리라 하는 자여, 너는 이제 들을지어다. 한날에 갑자기 자녀를 잃으며 과부가 되는 이 두 가지 일이 네게 임할 것이라. 네가 무수한 주술과 많은 주문을 빌릴지라도 이 일이 온전히 네게 임하리라. 네가 네 악을 의지하고 스스로 이르기를 나를 보는 자가 없다 하나니,
네 지혜와 네 지식이 너를 유혹하였음이라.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였으므로 재앙이 네게 임하리라. 그러나 네가 그 근원을 알지 못할 것이며 손해가 네게 이르리라. 그러나 이를 물리칠 능력이 없을 것이며 파멸이 홀연히 네게 임하리라. 그러나 네가 알지 못할 것이니라. 이제 너는 젊어서부터 힘쓰던 주문과 많은 주술을 가지고 맞서보라. 혹시 유익을 얻을 수 있을는지, 혹시 놀라게 할 수 있을는지. 네가 많은 계략으로 말미암아 피곤하게 되었도다. 하늘을 살피는 자와 별을 보는 자와 초하룻날에 예고하는 자들에게 일어나 네게 임할 그 일에서 너를 구원하게 하여 보라. 보라, 그들은 초개 같아서 불에 타리니 그 불꽃의 세력에서 스스로 구원하지 못할 것이라. 이 불은 덥게 할 숯불이 아니요 그 앞에 앉을 만한 불도 아니니라. 네가 같이 힘쓰던 자들이 네게 이같이 되리니 어려서부터 너와 함께 장사하던 자들이 각기 제 길로 흩어지고 너를 구원할 자가 없으리라.
성경을 읽다 보면 의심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이 정말 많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그 중에 한 구절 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6절 말씀, 제가 새 번역 성경으로 야고보서 1장 6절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조금도 의심하지 말고 믿고 구해야 합니다. 의심하는 사람은 마치 바람에 밀려서 출렁이는 바다 물결과 같습니다. 이처럼 우리들은 잘 믿지 못하고 의심하고 또 원망하는 그런 나쁜 습성이 있습니다. 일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홍해를 가르시는 그런 기적을 그들에게 허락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건넌 지 3일이 채 지나지 않아서 마실 물이 없다고 하나님께 원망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홍해를 가르신 분이 어찌 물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자신의 독생자를 내어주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이신데 그런 분이 우리를 위해서 그 무엇을 아끼시겠냐고요. 조금만 참고 기다리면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놀라운 방법들, 하나님의 방법으로 다 우리에게 충족시켜 주실 텐데, 그런데 우리들은요, 그 짧은 사이를 못 참고, 물론 우리들의 입장에서는요 굉장히 길게 느껴지죠. 그러나 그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의심하고 원망하기를 선택하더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14장 31절에 보면요, 물 위를 걷다가 순간 밀려오는 두려움을 이기지 못하고 물에 빠져버린 베드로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믿음이 적은 자야, 왜 의심했느냐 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만 바라보고 있을 때에는요, 시선이 예수님께 고정됐을 때에는요, 그는 물 위를 담대히 걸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선을 넘실거리는 파도를 향해 또 거센 바람에게 빼앗기자 베드로는 물에 빠져서 허적거리는 신세로 전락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물 위를 걷는 인생이 되느냐, 아니면 물에 빠져 허적거리는 그런 신세가 되느냐는요, 우리가 주님만 바라보고 있는가, 아니면 환경을 바라보고 있는가, 바로 여기서 판가름 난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이사야 47장 말씀은 신흥 강국으로 급부상한 바벨론 제국, 결국 이 바벨론 제국이 멸망하게 될 것이다, 이런 예언과 더불어서 왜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을 심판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그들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회를 붙잡지 않는, 끝까지 하나님을 외면하기를 선택했던 그들의 삶의 과정이 그들을 멸망으로 치닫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우리 본문 1절에 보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해 보실까요? 처녀딸 바벨론이여, 내려와서 티끌에 앉으라. 딸 갈대아여, 보좌가 없어졌으니 땅에 앉으라. 네가 다시는 곱고 아리따다 일컬음을 받지 못할 것임이라. 바벨론은요, 아브라함이 한동안 그렇게 거주했던 갈대아 우르 지역, 다시 말해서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을 중심으로 형성된 아주 비옥한 토지가 있는, 그리고 발전된 문화가 형성되어 있는 아주 말 그대로 풍요로움이 가득한 그런 나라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때문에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 본문 1절을 통해서 바벨론을 아름다운 처녀라고 그렇게 비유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들은요, 부유함과 번영함, 이것이 축복이라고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부유해지고 세력이 강력해질수록 오히려 그런 환경적인 요인들로 인해서 그것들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끔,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게끔 방해하는 방해 요소가 될 때가 참 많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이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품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참 많은 기회를 주셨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니엘과 세 친구를 통해서 바빌론 땅의 수많은 백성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그들이 깨닫게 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바빌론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수많은 우상들 가운데 하나라고, 그래서 하나님보다 더 능력이 있다고 믿는 자신들의 신을 더 크게 여기면서 하나님께 나아갈 기회를 스스로 외면해 버렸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사야 선지자는 천년만년 계속 영원히 지속될 것 같았던 이 바벨론 제국, 그러나 하나님 때에 이르러 결국 멸망하게 될 거라, 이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왜 바벨론이 하나님의 징계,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가? 첫째로 그들은요, 끝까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본문 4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구원자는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니라. 여러분, 바벨론은요, 이 만군의 여호와, 모든 걸 주관하시는 진정한 구원자 되시는 참 하나님을 끝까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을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고난 중에 있을 때가 아닙니다. 어려움 중에 있을 때가 아니더라는 겁니다. 물론 어렵고 힘들 때에 하나님 살아계시긴 한 겁니까? 하나님 어디 계신 겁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불만을 토로하고 원망할 때가 있습니다. 사실 말하자면 이것은 하나님을 부정하는 그런 고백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울부짖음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 자신의 능력이 또 나의 경험과 지혜가 잘 통하게 되면요, 그래서 내가 뭔가 인정받게 되면 내 능력, 내 역량으로 인정받는 그런 삶을 살게 되면요, 내가 바로 나로 기인된 나의 그런 재능으로 나의 능력으로 잘 나가게 되면 우리들은 하나님을 외면하고 자신의 능력 또 나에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되어지는 그런 환경적인 요인들을 더 의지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히스기야가 그 대표적인 예 아니겠습니까? 어려움 중에 처했을 때에는 그렇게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했던 하나님의 종이었던 이 히스기야. 그런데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니까, 심지어 죽음의 문제까지 해결되니까 마치 그것이 자신의 능력인 양 착각하게 되면서 교만에 빠진 히스기야. 여러분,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항상 언제나 하나님을 인정하는 복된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잘 될 때에는 그 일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믿음을 붙잡고, 잘 안 될 때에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결국 우리를 선한 방향으로 인도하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언제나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기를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 통해서 우리들은 바벨론의 교만함을 엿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본문 8절 말씀, 우리 앞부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사치하고 평안히 지내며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도다. 여러분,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도다 라는 이 말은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향한 인생들에게 누누이 선포하셨던 말씀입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그런데 바벨론은요, 스스로 자신들에게 빗대어 나뿐이다, 내가 제일 잘났다, 내가 제일 잘나가 이러면서 스스로 이 표현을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스스로 하나님 자리에 올라 앉아서 세상을 호령하려 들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세상의 주인인 양, 내가 모든 것을 주관할 수 있는 그런 능력자인 양, 그렇게 착각했다는 거죠. 그러한 바벨론의 교만함을 보신 하나님께서 너희들 착각하지 마라. 앗수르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한 것처럼 너희 바벨론도 이후에 페르시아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될 거다. 한마디로 너희들이 얼마나 허망한 존재인지 깨달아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본문 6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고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전에 내가 내 백성에게 노하여 내 기업을 욕되게 하여 그들 내 손에 넘겨 주었거늘 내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늙은이에게 내 멍에를 심히 무겁게 메우며. 한마디로 바빌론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긍휼하게 여기지 아니하고 심히 학대하는 그런 모습을 보시면서 너희들 그 모습, 그 태도 내가 좌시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인데요. 여러분, 그런 맥락에서 우리 자신을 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맡겨주셨던 것처럼 우리들에게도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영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붙여주신 그 영혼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영혼들을 우리가 과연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기준되어서 바벨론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함부로 대했던 것처럼 내 마음에 안 들면 함부로 대해도 되고 내게 유익이 안 되면 그렇게 함부로 외면해도 되는 그런 바빌론과 같은 태도로 대하고 있진 않았는지.
내가 좋은, 내 마음에 드는, 나에게 유익한 사람만 내 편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그렇게 함부로 대해도 되는 그런 삶의 모습은 아니었는지 한번 우리 자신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통 우리는요, 나의 이웃을 나와 관련 있는, 이왕이면 나에게 도움이 되는, 나에게 만족을 주는, 나에게 기쁨을 주는, 나에게 필요한 그런 사람들을 나의 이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요, 선한 사마리아 비유를 통해서 우리의 이웃이 누구인지 아주 분명하게 정의해 주셨습니다. 내가 기준이 되어서 나의 이웃을 그렇게 규정하지 말고, 주님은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누가 너의 이웃이냐? 라고 물어보지 않으시고, 누가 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냐? 라고 물으셨습니다. 즉, 이웃의 주체가 내가 아니라 강도 만난 자, 한마디로 내 주변에 아픔을 당한 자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연약한 자가 나의 이웃이 됨을 깨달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내 이웃을 너의 몸과 같이 사랑하라 말씀하신 것은요, 내 기준으로 내가 좋아하고 내가 챙기고 싶고 내 마음에 내키는 그런 사람들을 사랑하라, 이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그 사람들의 필요에 따라서 내가 그들의 이웃이 되어줘야 된다는, 내가 그들의 이웃이 되어 마땅히 행해야 할 것을 행해야 한다는, 그렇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영혼들을 하나님 뜻 안에서 바르게 대하기를 선택할 때 비로소 하나님 뜻이 이루어짐을 깨달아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간절히 바라는 것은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나의 이웃들을 그들의 필요에 따라 주님의 뜻 안에서 바르게 섬길 줄 아는, 그렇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찬양 함께 고백하시고 같이 말씀을 되새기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간직해야 할 소중한 것 있다면 내 삶을 누군가에게 나눠줄 수 있는 것, 약하고 어리석은 나 자신을 본다 해도 그 모습 그대로를 사랑할 수 있으며 비교하기보다는 나 자신을 가꿔가고 우리를 사랑하신 그분을 믿으며 외로운 사람들 품에 안아줄 수 있도록 우리 맘속에 소중한 것을 간직하며 살아요. 약하고 어리석은 나 자신을 본다 해도 그 모습 그대로를 사랑할 수 있으며 내 안에 숨겨진 큰 비밀을 발견하고 그 소중한 꿈 안에 내 삶을 이루며 삶에 지친 사람들 찾아와 쉬어가도록 우리 맘속에 누군가의 자리 남겨두며 살아요. 사랑하며 살아요.
그토록.